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군 책임져 이러는데, 네, 딱 말할게요. 포스터 쿤이 형이 그거 보고 만두가 발로 만들었냐고 하던데, 아, 미안합니다. 아, 퀄리티가 너무 고퀄이라 미안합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쿤이 형이 감동했다고. 에? 야, 떵개야, 다음에 그 포스터 만들 때 그 편집자 시켜. 편집자 안 시키니까 <laughs> 그런 상황이 오잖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laughs> 포스터 보고 두 번 울었다고? 아이, 거짓말 하지 마. 포스터 보고 울었다고요? 그 쿤이 형 지원자가 많이 없는 건 아닌데 14명, 15명 정도 됐는데 너무 학고야. 너무 학고라고. 오늘 오시는 여캠분이 소개팅 컨텐츠에 나오려고 했던 여캠 2명입니다. 근데 지원자 중에서 이뻤던 2명을 섭외를 했어요. 쿤이 형과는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는 사람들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왜냐면 남자는 여러분들 알잖아. 새로운 여자가 필요해. 새로운 여자가 필요하다고. 퍼니 왜 불렀냐고? 욕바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남자 2명이서 그 하는 거보다는 한 명 더 있는 게 낫잖아. 아, 욕바지 아니야. 아, 퍼니 요새 잘 나가는데 퍼니를 어떻게 욕바지 세워. 벌써 누구 왔는데? 벌써 왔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와? 아, 뭐야? 어, 뭐야?
부천통 박두식 인사드립니다.
<laughs> 아, 퍼니 어서와.
아, 예,
엄마, 퍼니 진짜 오랜만이다.
아, 예, 예.
너 잘 지냈어?
아, 예, 예, 형님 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엄마, 아니 퍼천 공부하더만 요새.
아, 예, 예, 형님.
아, 잘 돼 그거? 잘 되는 것 같던데?
아, 예, 제가 부전통입니다.
부천은 좀 약간 시청자가 제일 많으면 대장이잖아.
예. 아, 맞죠. 제가 대장이죠.
아니 근데 그게 뭐냐면은 네가 퍼천 공고를 만드니까 애들이 다 뭐 고등학교 다 만들대?
예. 예. 아, 예, 예. 아, 뭐, 땡동 예고부터 해가지고, 아, 뭐지?
어, 맞아. 땡동예고 또 뭐 있어?
용천상고랑, 아, 진짜 뭐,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중에서 그러면은 고등학교 만든 중에서 두 번째는 누구야? 두 번째로 많은 쪽은?
아, 그래도 용천상고 애들이, 아, 그래도 조금, 예.
아, 진짜로?
형님이 다 피를 주셔가지고.
아, 무슨 내가 피를 줘.
<laughs> 아, 아니, 아니.
피 줄 게 없어 나는.
그러고 나서 걔네들이 반등했어요. 아, 예, 내가 볼 때, 아, 확실히,
아, 그래? 조금? 어. 아니 나도 퍼니가 진짜 좀 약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좀 약간 어색하긴 하네.
예.
일단 여러분들 쿤이 형 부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여성분이랑 눈 마주치기 전에 쿤이 형이 들어와 있어야 돼.
예, 예, 예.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예, 예, 예,
아, 좋구만.
잘해놨구만.
아, 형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려워요, 찾기.
와, 아니 내비 찍고 오면 한 800m 밖에 떨궈주는데 와, 찾아오기 개빡세네.
너무 커가지고. 잘 지내셨습니까, 형님? 방송을 이렇게 같이 하는 거 얼마만이지? 펀이랑 나랑 얼마만이야?
한 5, 6개월 된 것 같습니다.
5, 6개월?
예, 예.
나도 꽤 오래됐지.
형님은 1년 넘지 않았어요? 나 올해 한 번도 형이랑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코로나가 좀 있었지.
맞아.
모일 수가 없었지.
아, 형님 포스터 죄송합니다. 제가 신경을 써라 했는데 그 직원이 형님 안티인지 그 포스터 사진도 수염 있는 사진으로.
응? 아니지. 아, 나 진짜 차라리 거루형 콘텐츠가 차라리 퀄리티 있게 뽑더라고.
<laughs>
아, 누가 그거 보고 신청하니?
아, 그건 미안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아, 다음번에는 제대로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오는 여성분 두 명은 그 지원자 중에서 두 명을 불렀어요.
네.
내 생각에서는 그분들이 제일 그래도
좋아, 좋아.
예.
이쁘지 않나 싶어가지고.
형님 느낌이 갑자기 싸하게 드는데 왠지 안 껴야 되는 자리를 낀 것 같은 느낌이야.
왜? 아니야.
형님 먼저 소개팅 이렇게 된 것 같은
손님 일반인 소개팅하면
위로 주고 하면 되지.
느낌인데. 예, 예.
아니야.
아, 근데 진짜로 이분은 왜 오신 거죠?
아니 근데 뭔가 우리 둘이 하면은 오디오 너무 힘들까봐 펀이가 또 말
갱성고생활님 별풍선 102개 감사합니다. 해음인.
아니
잘하니까.
예? 예?
최근에 그 지코 형이랑 합방하는 거 보니까 오디오가 이제 살발이 들었더라고요.
아, 예. 아, <laughs> 예,
예. 약간 또 멕시코 갔다고 약간 각성하셨나봐.
그래야. 아니 근데 많이 달라졌어 펀이.
아, 진짜. 키워주십시오. 아, 형님.